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병솔이라는 꽃이랍니다. 병솔, 얘 딱 하나 있는데요. 이 아이도 또 몸값 나가는데 오늘은 특별 할인해서 갑니다. 이 아이도 셀릭스도 이 아이들 아주 또 이렇게 있는 아이들, 화이트 핑크 셀릭스 이 아이들도 몸값 나가는데 특별 할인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대여풍란 왕창 왕창 할인합니다. 대여풍란 왕창 할인하고, 그리고 또 음, 다이너마이트도 오늘은 다이너마이트도 오늘은 할인해서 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디기탈리스, 디기탈리스 꽃도 오늘 할인합니다. 기존에 있는 아이들 할인하고요. 그리고 또 어, 새로 또 들어온 아이들도 할인해서 갑니다. 그래서 오늘 꽃 주문하시면 내일은 저희가 택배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택배가 없어서 음, 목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꽃 주문은 최소 삼만 원 이상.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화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도서지역은 칠천 원이랍니다. 어, 채소꽃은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 받고 있습니다. 오늘 무늬병꽃 안전 안전 할인으로 들어갑니다. 이 아이들 지금 오늘 또 많이 입고가 되었어요. 이렇게 몇 개 아주 많이 입고가 되어서 이 아이도 덤으로 함께 할인 들어갑니다. 무늬병꽃 분재, 빨간 병꽃 분재 이렇게 했는데요. 무늬병꽃 분재 이만 오천 원 했는데 만 오천 원씩 마당정원에서 봄부터 늦가을까지 이렇게 예쁜 이 보면서 얘들 분재랍니다. 무늬병꽃 모두 다 분재. 이 아이들 특별 할인으로 들어갑니다. 만 팔천 원. 빨간 병꽃은 이 아이는 이만 구천 원 했는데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만 구천 원이랍니다. 무늬병꽃 분재 오늘 많이 들어왔습니다. 만 팔천 원. 빨간 병꽃 분재 만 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했을 때 이 아이들 이렇게 분재로 분재로 키워진 아이들이랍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합니다. 오늘 특별 할인 들어갑니다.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팝콘 베고니아입니다. 팝콘 베고니아 아주 밖에서 건강하니 큰 아이들 팝콘 베고니아 이 아이들 두 개 있는데요. 이분 약간 자주색 팝콘 베고니아 타글타글 꽃망울들 지금 피어나고 있는 아이들, 꽃망울 많이 올라올 아이들이랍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팝콘 베고니아. 그리고 겨보라 으아리, 이 아이들 으아리, 얘들 삼만 이천 원 했던 으아리들 얘들 이렇게 으아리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의아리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오늘 굉장히 많이 할인합니다. 그리고 무늬나팔, 무늬천사의 나팔입니다. 무늬천사의 나팔, 나팔꽃 정말 많이 피지요. 얘들 무늬천사의 나팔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토풀이랍니다. 토풀. 아, 이렇게 마당정원에서 올동되는 약은 작은 단추들이 방울방울 달려있는 것 같은 토풀꽃은 의외로 오래갑니다. 꽃 따주면 또 올라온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올동되는 아이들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팜파스그라스 대중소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키가 큰 아이입니다. 삼 미터 정도 되는 아이, 아주 깃털이 돋보이는 아이들 가을 정원에. 그리고 대 가격은 모두 동일합니다. 대 중은 저희 사람 키보다 좀 더 큰 아이, 소는 허리 정도 올라온 아이들이랍니다. 그 아이들 대중소 각각 이렇게 있는데 이 크기를 말씀드린 게 아니랍니다. 대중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두 개의 이 아이들 키가 크기를 말씀드린 겁니다. 대중소, 대는 아주 넓은 정원, 중은 어, 좀 더 중간 정도는 정원, 소는 아주 어, 미니 정원이라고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두 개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가꽃이랍니다. 가꽃, 얘들 아주 핑크색 가꽃, 따글따글한 핑크색 가꽃, 예, 보라색 가꽃, 빨간색 가꽃 이렇습니다. 가꽃 사천 원씩이랍니다. 플램바고입니다. 플램바고 만 육천 원이랍니다. 플램바고 하늘을 닮은 꽃, 플램바고 이 아이들 하늘을 닮은 꽃, 플램바고 꽃, 이 아이 만 육천 원이랍니다. 연중꽃이 핀다고들 하기도 하지요. 그리고 마타피아입니다. 마타피아도 꼭 계속 올라오는 아이들 마타피아 팔천 원이랍니다. 오늘 꽃댕강 마당정원에서 따뜻한 지역에서 안전 특별 할인합니다. 삼천 원씩이랍니다. 얘들 꽃댕강, 얘들 지금 육천 원 이상 가는 아이입니다. 무늬 꽃댕강 아주 예쁩니다. 따뜻한 지역에서 올동되는 아이들 삼천 원이랍니다. 오늘 꽃 주문하시면 어, 꽃 어, 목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썬비덴스 사천 원이랍니다. 썬비덴스 이렇게 있는 썬비덴스 꽃망울 망울망울 정말 많이 달려있는 아이들 썬비덴스 사천 원이랍니다. 소치자, 소치자입니다. 향기 정말 좋은 소치자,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아주 꽃망울 많이 필 아이고 향기 있는 아이들 소치자 오천 원이라. 향기, 향기 굉장히 좀 진합니다. 액상콤 향기 있는 꽃, 액사콤 향기 있는 꽃, 이 아이 만 이천 원 했는데요. 오늘 만 원 하겠습니다. 오늘 할인하는 아이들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임파첸스입니다. 임파첸스 이렇게 약간 화이트에 핑크가 들어가 있는 임파첸스 이 아이 겹꽃 임파첸스 사천 원. 천리향 이 아이 무늬 천리향 이렇게 되어 있는 무늬 천리향 이 만 육천 원 정도 하는 아이 오늘 한 개 있습니다. 만 원 하겠습니다. 석화입니다. 석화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있는데요. 석화 이 아이들 어, 향기 좋고요. 자, 꽃 잘 여러 번 피는 석화랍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 석화, 이 아이들 투톤 석화 여러 번 피는 아이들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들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이렇게 한 세트로 이제 판매하겠습니다. 달리아 한 세트에 팔천 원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 달리아는 꽃이 지고 나면 또 피고 또 피고 하죠. 팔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넷입니다. 자넷 향기 좋은 자넷, 향기 좋은 자넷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자넷 이렇게 있는 아이들 자넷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해밀토니아입니다. 해밀토니아 이 아이 만 팔천 원이랍니다. 해밀토니아 이렇게 꽃대가 네 개 정도 있는 아이들 해밀토니아 만 팔천 원입니다. 오늘 대형풍란 안전 할인가로 들어갑니다. 이 가격에는 정말 사실 수 없는 가격. 향대엽풍란 만 육천 원이랍니다. 향대엽풍란 병솔입니다. 병솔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병솔 키가 너무 커서 저희가 휘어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만 육천 원 정도 하는, 아니 삼만 원 정도 하는 아이인데요. 만 육천 원이랍니다. 한 개 있습니다. 병솔이랍니다. 병솔 우리 솔, 솔, 솔 같은 닦는 느낌. 얘는 따뜻한 지역에서만 활동이 된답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삼색 셀릭스, 삼색 셀릭스 이렇게 있는데요. 화이트 핑크 삼색 셀릭스랍니다. 이 아이들도 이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정도 하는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마리손 카틀레아 아주 향기 좋죠. 이 아이들 마리손 카틀레아입니다. 정말로 향기 좋고 꽃 오래가는 마리손 카틀레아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빨간 병꽃, 빨간, 아니 빨간 병꽃이라 빨간 밀레니엄 벨, 이 아이들 빨간 밀레니엄 벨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또 새우초입니다. 새우초 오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렌지 새우초 이 아이 만 오천 원 했는데요. 오늘 마감하려고 합니다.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발렌타인 금낭화 얘 만 구천 원이랍니다. 키가 작은 아이랍니다. 황금새우초, 황금새우초는 이 아이들 어, 새우초는 두 아이들 다 월동은 되지 않습니다. 늦가을까지 꽃이 핀답니다. 황금 새우초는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예, 솔잎도라지, 솔잎도라지 예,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아이 지금 꽃들 다 물려가고 있습니다. 솔잎도라지 꽃 정말로 많이 핍니다. 늦가을까지 이 아이 오늘 팔천 원입니다. 얘들 늦가을까지 꽃이 정말로 올해까지 피는 디기탈리스입니다. 디기탈리스 꽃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박스가 얘는 맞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휘다 보면 이렇게 부너진답니다. 이렇게 부너져서 얘들 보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이 아이들은 꽃이 또 올라오고 올라오고 계속 올라옵니다. 잘라주시면 이 아이들 오늘 만 이천 원인데요. 만 이천 원인데요. 오늘 칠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백일 원이랍니다. 얘들 꽃은 너무너무 예뻐요. 아주 진한 빨간색인데요. 꽃도 크고 다이너마이트 이렇게 자색인데요. 오늘은 할인해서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이만 구천 원씩 했던 아이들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 또 보라색, 보라색 이렇게 되어 있는 보라색 후쿠시아입니다. 보라색 후쿠시아 칠천 원이랍니다. 보라색 후쿠시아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동작꽃, 동작꽃 의외로 예쁘네요. 동작꽃 아주 예쁩니다. 동작꽃들 많이 피는 동작꽃 얘들 월동되는 아이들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체리세이지, 체리세이지도 하고 있기도 하고 한입세이지하고도 같이 심어지기도 했는데요. 이 아이들 붕 큰 아이들 흐드러지게 꽃 많이 피는 아이들이랍니다. 얘들 체리세이지 육천 원이랍니다. 구천 원 정도 가는 아이. 그리고 에키네시아는 이 아이들 에키네시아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아니면 만 원이랍니다. 버들마편초 흐드러지게 요즘에 꽃 많이 피고 있습니다. 얘는 가장 꽃 개화기간이 긴 아이라고 표현해도 괜찮을 정도로 꽃이 많이 피는 여덟 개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 글라디올러스 이렇게 꽃이 피는 글라디올러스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요. 글라디올러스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향기 있습니다. 솔리다고 노란 꽃이 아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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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송이처럼 피어나는 솔리다고 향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피는 아이들 야색 만 사천 원이랍니다. 이 장구채입니다. 야생 장구채가 있고 얘는 그냥 장구채랍니다. 향기 있습니다. 장구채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또 얘는 어디 갔지? 이름표가 얘는 얘는 이름표가 없어져 버렸네요. 그리고 백일홍이랍니다. 백일홍 이렇게 있는 아이들 백일 일 동안 핀다는 백일홍 삼천 원입니다. 유럽 제라늄 이제 꽃망울들 또 만들어낼 거랍니다. 얘들 꽃망울 폈다가 졌던 아이들 유럽 제라늄 이 아이들 아주 잎장도 작고 귀여운 아이들 만 이천 원인데요. 오늘 칠천 원이랍니다. 유럽 제라늄. 그리고 오렌지 개발 이 아이들 만 사천 원인데요. 오늘 만 이천 원 하나 있습니다. 모든 꽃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드리고 있고요. 최소 삼만 원 이상부터 바, 받고 있습니다. 풍경배무, 풍경배무랍니다. 꽃이 졌는데요. 얘들도 꽃 올라오는 아이들 야생이랍니다. 이만 원이었는데요. 만 어, 칠천 원씩 판매하다 오늘 한 개 있습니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사스타데이즈, 사스타데이즈랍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사스타데이즈. 얘들 세 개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예, 오렌지 자스민, 오렌지 자스민이랍니다. 오렌지 자스민 할인했습니다. 이 아이들 오렌지 자스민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대머루, 대머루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들 대머루 각각 삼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아우, 저희 마당 정원에도 지금 예쁘게 막 이 색이 올라오고 있어요. 칼라, 아, 카라, 카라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두발디아, 두발디아 향기 있는 꽃 두발디아랍니다. 향기 있는 두발디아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돌 기린초, 이게 줄기가 빨갛습니다. 빨간 돌 기린초랍니다. 올동되는 아이 이만 원인데 만 오천 원이랍니다. 빨간 돌 기린초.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룸펜 자스민 애목대 만 오천 원 했던 아이, 블룸펜 자스민 애목대. 이 아이들 블룸펜 자스민은 일 년에 꽃 여러 번 피지요. 만 이천 원입니다. 오늘 한 개 있습니다. 옥자마 이제 모두 나가고 얘 한 개 있습니다. 옥자마 만 사천 원인데 만 천 원이랍니다. 원추리, 원추리 이제 꽃 피려고 하는데 저도 아우 예쁜 색이나 보다. 원추리가 아직 꽃을 못 봤어요. 원추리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은잎대모로, 은잎대모로입니다. 은잎대모로 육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 꽃 정말 예쁩니다. 아직 꽃을 안 피워줘서 그렇지요. 리아트리스 꽃이 아주 오래 핍니다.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이랍니다. 글로시니아, 이 아이들 글로시니아 원 여러 번 피는 글로시니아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주 꽃 많이 피고 향기 좋은 리틀 핑크 붓들레야, 리틀 핑크 붓들레야 이 아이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이랍니다. 안개 장구채가 있고 그냥 장구채가 있습니다. 얘는 안개 장구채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얘 족두리입니다. 족두리 삼천 원씩이랍니다. 족두리 삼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노랑, 노랑 하이트 목마가레 사천 원씩이랍니다. 분 좋습니다. 뱀무, 노란색 뱀무 겹꽃, 노란색 뱀무 얘들도 꽃 아주 오래 핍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스토케시아 아주 올동 잘 되고 오랫동안 꽃이 피는 스토케시아입니다. 스토케시아 만 이천 원이랍니다. 물해오라기, 물해오라기랍니다. 물해오라기 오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